지금 해야 돼.
얼른 받아주고, 오케이. 됐어, 다시 수비해야지. 수비해야지. 때린다. 끝까지, 끝까지. 잘했어. 들어가. 수지 들어가. 더 들어가. 수지 들어가. 수지 때려. 아니, 마무리야, 이거. 연이 마무리야. 벌려, 벌려, 벌려. 여기 천천히 뒤에 있다. Good. 수지 벌려. 수지야, 파포 들어가. 수지야, 너무 안 내려와도 돼. 마무리. 받아줘. 마무리야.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여기 패스 줄 거야. 나와! 나와!
안 돼. Good. 야, 이거 때려, 때려. 때려보자. 때려. 아, 나이스. 누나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마무리야. 와.
아!
나이스. 수지야, 뛰어야지. 반대. 왼쪽 뛰어줘야지. 왼쪽. 왼쪽 와야지. 앞으로. 희정 마무리야. 마무리야.
아이.
마무리야. 마무리. 때려.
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야, 나와. 핀 나와, 핀 나와, 핀 나와, 핀 나와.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어이, 나이스. 희정이 반대 있다, 반대. 반대. 와. 아, 나이스. 희정 공박, 공박. 가자, 가자. 어이, 나이스.
아우.
마무리. 수지.
코너, 코너, 코너!
마무리.
나이스! 아.
수비, 수비. 성아, 됐다, 됐다. 성아 반대 뛰어, 반대. 하포.
와!
수지야. 수지.
아니, 이런 비. 슛! Nice! 아우!
잘 잡고.
Nice, nice! 슛!
하나 간다, 하나 간다, 하나 간다, 하나 간다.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기다려, 기다려요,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하나 간다, 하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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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렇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Nice!
나가면서 한 명 기다려야 돼. 한 명 기다려, 한 명 기다려. 밑에서 기다려. 오케이, good 패스. 붙어야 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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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나이스!
가자, 앞으로 터치. 그렇지, good. 한 번 더.
가!
됐다. 슈팅이다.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오우.